보도록 할 거예요. 네. 제목은 Sixteen Going on Seventeen. 너는 16, 이제 곧 17, 생각을 해봐요. 시작!
너는 16, 이제 곧 17, 생각 좀 해봐요.
셋, 넷. 숙녀답게 신사답게 행동을 해야죠. 셋, 넷.
숙녀답게 신사답게 행동을 해야죠.
도돌이표. 나는 16, 이제 곧 17, 준비를 해야죠. 시작!
나는 16, 이제 곧 17, 준비를 해야죠.
내일을 위해 미래를 위해 노력할래요. 시작!
내일을 위해 미래를 위해 노력할래요.
네, 임시표의 개념은 본래 음의 높이를 일시적으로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임시표가 붙었을 때 음이 반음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반음이 내려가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임시표 종류를 하나씩 보면은, 자, 올림표 해가지고 우리 그 전화기 <laughs> 자판에 이게 우물정자랑 이게 샵, 별 이렇게 눌러갈 때 그 우물정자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이게 이제 올림표라고 해서 영어 이름은 샵이에요. 이게 붙으면은 이름 그대로 올림표니까 반음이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솔에 올림표가 붙으면 솔샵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림표를 볼게요. 내림표는 이렇게 생겼어요. B, 소문자 B처럼 생겼어요. 이거는 영어로는 플랫이라고 하고 이게 붙으면은 그 음이 반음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C에 플랫이 붙으면 C보다 반음 낮춘 음을 연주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 제자리표는 뭐냐면 이렇게 생긴 건데, 제자리표는 앞쪽에서 샵이나 플랫이 붙었다가 제자리표를 그 음에 똑같이 붙이면 원래 음으로 그냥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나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첫 번째 줄에 이제 샵이 몇 개 붙어 있는 거를 다 같이 연습을 해볼 건데, 우리 손가락 기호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자, 손을 이렇게 펴보실까요? 자, 여기서 하나가 한 음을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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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파 할 때 미, 파는 이렇게 붙여야 돼. 그쵸? 도, 레, 미, 파, 솔 이런 음을 내는 거예요. 여기 왜 붙였을까?
반음이라서.
네, 여기 우리 예전에 온음과 반음 배웠을 때 얘기했지만 반음은 되게 좁은 음정을 내고 있고요. 이 반음이 두 개가 합쳐서 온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음은 이렇게 넓게 잡았고 반음을 붙인 거예요. 여러분 온음과 반음이 가끔 헷갈릴 때가 있죠. 그러면 피아노 건반을 이렇게 떠올리면 돼요. 그래서 여기 검정색 건반이 없는 부분이 반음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렇게 반음이 두 개 붙으면 온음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가 이 손길을 이용해서 이 제1마디, 2마디, 3마디를 연습을 해볼 건데, 먼저 1마디는 이제 우리가 여기 보면은 C에 플랫이 붙어서 F 메이저거든? 그래서 이 음이 여기 5선상에서는 라지만 우리가 이걸 이동도법으로 해서 미, 레, 미, 파로 부를 거예요. 자, 그래서 손 모양을 한번 해볼까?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한번 해볼게. 따라해보세요. 미, 레, 미, 시작.
미, 레, 미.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미레미인데 여기 지금 앞에 샵이 붙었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
붙여져요.
그쵸? 그쵸? 좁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붙여버릴까? 이렇게. 그러면은 얘를 이제 우리가 샵이 붙은 레라고 해서 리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미, 리, 미 이렇게 부르면 돼요. 시작.
미, 리, 미.
잘했어요. 자, 한번 떨어진 거랑 붙인 거랑 같이 연달아 해볼게요. 미, 레, 미,
미, 레, 미.
미, 리, 미.
미, 리, 미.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파까지 한번 연결해서 해볼까? 시작!
미, 리, 미, 파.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는 자, 우리 2마디로 넘어갈 거예요. 2마디. 얘는 솔라리시아, 솔라리티예요. 자, 여기를 선생님이 한번 하는 걸 따라해보세요. 솔, 솔, 라, 티.
솔, 라, 티.
여기 보면은 중간에 샵이 또 붙었죠? 그러면 얘는 솔, 라, 리, 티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죠? 자, 선생님 먼저 해볼게. 솔, 라, 리, 티. 시작.
솔, 라, 리, 티.
다시 한번 해볼까? 시작.
솔, 라, 리, 티.
그러면 다시 3마디로 넘어가면 우리 1마디에서 붙었던 음이랑 똑같은 음이 여기 붙어요. 그쵸? 이건 어떻게 부르냐면 도, 도, 레, 리, 미. 한번 따라해볼까? 시작.
도, 도, 레, 리, 미.
오, 너무 잘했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도, 도, 레, 리, 미.
저 너무 잘했어. 그럼 우리 1, 2, 3을 한번 연속적으로 해볼까요? 순서대로 해볼게요. 먼저 미리미파부터 해볼게요. 시작.
미리 미 파.
그 다음에 솔솔라 리 티예요. 이렇게 시작할게요. 시작.
솔솔라 리 티.
그 다음에 다시 도도레리미. 시작.
도도레 리 미.
가사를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16 이제 곧 17 생각 좀 해봐요.
셋, 넷.
숙녀답게 신사답게 행동을 해야죠.
도돌이표.
나는 16 이제 곧 17 준비를 해야죠.
셋, 넷.
내일을 위해 미래를 위해 노력할래요.
자, 마음을 열고도 한번 선생님이 부르는 거를 네 마디 단위로 따라해 볼게. 마음을 열고 세상을 바라보면은 시작.
마음을 열고 세상을 바라보면은
시작. 아름다운 이 세상을 볼 수 있어요. 셋, 넷.
아름다운 이 세상을 볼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선생님 반주에 맞춰서 우리 도돌이표 지켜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너는 16 이제 곧 17 생각 좀 해봐요. 숙녀답게 신사답게 행동을 해야죠. 나는 16 이제 곧 17 준비를 해야죠. 내일.